사냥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킥 또 해주고요. 좋았어. 또 레벨업을 했고요. 자, 이제 또 백삼십을 향해서 달려보겠습니다. 어우, 사운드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자, 빠르게 또 스킬 또 레벨업 하시고요. 자, 이제 백삼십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레벨업만 더 하고 폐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업 했고요. 빠르게 폐광으로 가보도록 하죠. 일단 스킬을 간단하게 찍어주고, 스킬도 아주 빠르게 올라가네요. 이 스킬이 생각보다 겁나게 세더군요. 음, 프렌즈 스토리로 헤네시스를 간 다음에 여섯 갈래 길을 가서 판테온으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엘나스 가고, 음, 이, 이걸 내가 안 깨놨구나. 자, 여기로 가서 뒤로 쭉쭉. 음, 여기서 음, 이게 아니구나. 빠르게 해가지고, 음, 여기는 빠르게 폐광으로 갑시다. 폐광으로 갑시다. 모험이나 폐광으로. 역시 버닝은 다르긴 다르네요. 엄청난 속도로 다크나이트를 따더군요. 안돼! 그냥 스킵할게요. 제 컨트롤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냥을 시작하죠. 버닝필드이기 때문에 여기서 사냥을 합니다. 자, 빠르게 음, 아까 보여드린 스킬. 어, 능력, 스킬. 매우 강력한 녀석. 저는 빠른 레벨업을 위해 죠. 자, 레벨업. 지금보다 빠르게 레벨업 되는 게 좋을 거죠. 이건 뭐지? 아, 이걸 높이면 조금 더 높아지는 건가? 맞네요. 오, 좋은 스킬인 것 같아요. 한번 빠르게 스킬. 자, 늑대 두고 있네요, 진짜. 오, 생각보다 야, 어? 뭐야? 왜 늑대 한 마리가 더 나와? 아, 이런 게 어딨어? 뭐야, 이런 게 어딨어? 그래도 보상 주겠지? 아, 과연 어떤 게 나올지. 아, 동영상 사 분 찍었는데 그냥 삼 분 합시다. 이제보다 빠르게 사냥을 합시다. 아, 알라리가 바로 찍어버리죠. 이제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레벨업 백삼십이 됐네요. 자, 이제 버닝 사냥은 끝났고. 아, 벌써 끝나면 어떡하지? 음, 일단 영어로 받읍시다. 음, 나무도 있고. 오, 내가 이걸 안 끼고 있었네. 이 아이템들을 강화를 해서 씁시다. 돈이 모인단 말이죠. 일단 마을로 가자. 몬스터파크를 빠르게 돌아봅시다. 그러면은 몬스터파크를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클리어했고 레벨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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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보상을 어떻게 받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하, 백사십 대 이 개의 전장을 클리어하면 된다는 건가? 천 포인트. 이건 뭐지? 오천만 메소? 오, 삼천 매. 한 개 돌파 데미지 스킬 버프 쿠폰 두 개, 성장 비약도 주고 강화? 오, 일억이나 주네. 스타포스 십이 상 강화권. 음, 이건 좋은 건데, 엄청 좋은 건데. 또 삼천 있고, 영환불 있고, 이억 메소. 오, 이런 게 있는지는 몰랐는데. 어허. 다시 한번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아이코, 타이밍 놓쳤네. <laughs> 일단 레벨업을 했고, 내 스펠은 남겨놨다가 경매장에 팔도록 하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뿅.